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9월 7일 일요일이고요. 제가 LIVE 방송 진행하면서 중요 소식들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서 우리 케이에스피 이번 주말의 이슈에 집중해야 된다고 제가 안내를 드렸는데, 자, 아니나 다를까 우리 현재 엔진 부품 중 엔진 밸브 스핀들 교체 관련한 미국향 추가 수출이 언급이 되었죠. 자, 그러면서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는요, 제가 우리 한라캐스트를 S등급으로 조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기존 A등급에서 S등급으로 상향 조정을 해드렸죠. 자, S등급으로 추천드린 종목들 제가 1년에 몇 개가 없죠. 자, 조선 섹터의 실적 탄탄한 기업들, 그리고 플러스 향후 이러한 이슈들로 인해 더 큰 성장들 보일 종목들 제외하면 거의 없었는데, 자, 이번 주말 제가 케이에스피를 S등급으로 상향 조정을 해드렸고요. 자, 그러면 그 이유가 있겠다. 그쵸? 제가 LIVE 방송에서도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오늘 소통방에서도 제가 꾹꾹 내용들 정리해서 올려두었습니다. 자, 오늘 녹화 방송까지 진행하는 이유는요, 자, 중요하니까, 제가 그만큼 중요하니까 설명을 다 드리려고 녹화 방송을 진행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 이선생 가족분들은요, 제가 이런 케이에스피의 하락장에 절대로 속지 마시라고 제가 안내를 드리면서 LIVE 영상까지 녹화해 올려드리면서 제가 이번 주 금요일에 2차 목표가 6,700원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자, 이전 영상 5초만 확인하시고 오시면요. 자, 저 이선생이 2025년 9월 4일이죠. 자, 2025년 9월 5일 금요일에 2차 목표가 6,700원 전량 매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 제 채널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자, 확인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이선생 가족분들은요, 현재 총 2차에 걸친 매도 들어가면서 50%의 수익을 기록한 엄청난 종목이고요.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 안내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셨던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약속을 드렸죠. 자, 바로 오늘 3차 매도가 LIVE 방송을 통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자, 이번 주 금요일에 2차로 전량 매도 들어갔는데 무슨 벌써 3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자, 현재 케이에스피는요, 선박 엔진 부품 기업으로서 현재 HD 현대중공업, HSD 엔진, 그리고 STX 중공업에 모두 납품을 하고 있으며, 또한 글로벌 라인 센서인 링디와 매너로부터 인증받은 국내 3사 중 하나이죠. 자, 엔진 부품 중 특히 엔진 밸브 스핀들은요, 자, 소모품으로서 6년 간격으로 교체가 필요한데, 자, 이러한 기술력과 글로벌 인증 바탕으로 당장 다음 주 미국의 추가 수주 계약 발표에 따른 신사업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 스핀들 교체 주기에 따른 신사업 일정들에 맞추어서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분들이 이 구간 투자 심리 흔들리지 않고 비중을 확대해 가시면서, 자, 원금 회복은 물론 큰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당장 다음 주 스핀들 교체 주기에 따른 신사업 일정들 맞춘 이러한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LIVE 방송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9791-3448 번호로 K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3차 매도가와 함께 당장 다음 주에 있을 신사업 일정들 자, 일석이조로 문자로 정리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아니면 제 LIVE 방송 참여하시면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물론 LIVE 방송은 매일 진행하고 있지는 않기도 하고, 자, 지금은 시초가 LIVE 방송을 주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 참여하기 힘드신 우리 가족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직접 소통방 운영하면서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자, 내용들 가져가시면 되고, 자, 여기 추가적으로 제가 세력들의 수급 계획과 더불어서 자, 목표가 또 증권가에서는 어떠한 뒷얘기들 흘러나오고 있는지, 자, 이것처럼 찌라시는 어떠한 것들이 돌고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적어놨으니까 자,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가져가시면 되겠고, 자, 이 내용들 보시게 되면 100% 도움이 될 거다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자, 또 이러한 것에 있어서 자, 뭐 돈을 요구하거나 자, 그런 거 절대로 아닙니다. 자, 돈 요구하지도 않아요. 자, 하지만 저는 채널을 키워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거 간단하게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인증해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거든요. 자, 010-9791-3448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자, 혹시라도 나는 이런 소통방 입장은 조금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자, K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케이에스피에 대한 매매 타점 그리고 당장 다음 주 예정된 신사업 일정들 문자로 정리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이고요. 자, 비용 절대로 없습니다. 자, 하지만 당장 다음 주에 예정된 이러한 신사업 일정들 맞추어서 주가 변동성 대응을 실시간으로 하기 위해선 자, 오늘 문자 주셔야 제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당장에 도와드릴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인생은 한 방이 아닙니다. 자, 인생은 단 한 번의 선택이죠. 자, 이번 한번 저한테 문자 주셔가지고 여러분들 계좌길 탄탄대로로 가는 길 저 이 선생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매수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만 한번 따라와 보시면 되겠고요. 자, 케이에스피는요, 조선 3사의 본격적인 수주가 시작된 21년부터죠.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하기 시작했고, 자, 최근 영업이익률이 18%가 넘어간 역대 최대 규모이죠. 당장 다음 주에도 스핀들 교체 주기에 따른 신사업 일정들, 발표 일정들에 맞추어서 순차적으로 호재 뉴스들 쏟아지면요, 주가 한 번 더 팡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 뭘까요? 자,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자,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자, 치고 올라갔으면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자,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왔다가 한 방에 팡 치고 올라가는 것이 우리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와야지 수익 주머니로 챙겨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마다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10번, 100번, 1000번, 10,000번 수익을 보여드려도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자, 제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 한 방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방송 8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자, 내가 이 투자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자, 이 목적 이루기 위해 어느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자, 제가 그래서 우리 급등주, 자, 제가 그래서 우리 단기간에 수익이 목적이신 분들 위해서, 자, 급등주로 단타 종목들 위주로도 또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도와드리고 있냐면 제가 포트폴리오를 따로 운영하면서 우리 주주분들에게 8월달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자, 이번 9월 1일부터 현재까지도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가격적인 연동까지 다 시켜놨기 때문에, 자, 우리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게끔 제가 08시 50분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죠. 자, 시초가 라이브 단타매매 방송을 라이브로 진행하고 있고요. 자, 혹시라도 이 시간에 참여하지 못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은 제가 08시 30분에 자, 미리 문자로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할 종목명 매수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가족분들이라고 한다면, 자, 누구나 이러한 내용들 받아보실 수 있다. 자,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이렇게 시초가 단타매매 방송 우리 주주분들에게 매일 수익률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들어오셔서 이렇게 다양하게 수익 날 수 있는 방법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7월달, 8월달, 9월달 계속해서 스크롤 증가하는 모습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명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내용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통방에도 입장을 하고, 자, 라이브 방송도 저랑 함께 라이브 단타매매 방송 진행하고 싶은 우리 주주분들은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 자, 혹시라도 나는 그냥 문자로만 받아보고 싶다, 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08시 30분에 자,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할 종목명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만 발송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직접 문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내용들 가져가시면 되겠고, 자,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죠. 자, 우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최우선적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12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2개 증권사에서 만든 VIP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VIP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 나오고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한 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에 맞춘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9791-3448번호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로봇, AI, 원전, 조선, 방산, 양자 컴퓨터 등등, 자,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다섯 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자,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걸 저희가 34,000원에 매수를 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68,500원. 자, 68,500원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아모텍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285%까지, 자, 최고가가 13,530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자, 3,890원이었죠. 자, 이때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지금 13,190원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 1월 9일에 안내를 드려가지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1승. 자, 이것도 계속해서 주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자, 4,000원에 매수해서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 종목들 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08시 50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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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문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은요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제가 VIP 핵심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